알렉산더라는 이름의 하마스의 인질로 붙잡혔던 인물이 지금 풀려났습니다. 미국이 하마스와 직접 중재하고 소통한 다음에 알렉산더라는 인물을 빼낸 다음에 사후 통보를 이스라엘에 한 겁니다. 근데 그거는 처음 있는 일인 것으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 네타냐후 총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할 만한 상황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와는 소통을 건너뛰고 하마스라는 적과 미국이 직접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이잖아요. 예멘 후티 반군과의 그 휴전 때도 이런 게 감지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백악관이 당시 휴전 합의를 이스라엘과 조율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트럼프 대통령이 이러느냐? 가자지구 전쟁이 계속 끝나지 않는 상황에 대한 판도는 이스라엘이 끌고 가고 있는 국면이고, 이스라엘이 결단을 내리면 종식이 되는 상황인데 종식을 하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다는 거죠. 그 이유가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타냐후가 계속 트럼프에게 했던 얘기가 하마스랑 헤즈볼라가 지금 완전히 와해가 됐고 시리아의 아사드 정권, 즉 친이란 정권이 갑작스럽게 무너졌으니 지금이 이란의 핵시설을 선제 공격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계속 설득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미국이 도와주면 정말 너무 고맙고 도와주지 않더라도 우리가 독자적으로 가서 이란 핵시설을 파괴하고 오겠다. 지금밖에는 기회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등 뒤에서 비수를 꽂은 거죠.